전체적으로는 좋아요. 일을 알았어 그러면 십을 알려고 해요. 조금은 앞서가지는 않아요. 좀 실수가 빈번하다? 또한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다 늦게 풀리고 자손들 걱정이 좀 빈번하다. 없던 병이 생긴다라는 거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난번에 소띠까지 나왔는데 다음이 범띠입니다, 선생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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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띠 분들 전체적으로는 좋아요. 근데 이제 열한 살 같은 경우는 건강을 좀 유의했으면 좋겠고요. 어떻게 됐건은 이 띠들은 조금은 앞서가지는 않아요. 좀 느린 점은 있을 거예요. 머리는 좀 빨라요.
음.
총명하지만 학업이나 이런 게 좀 뭐든지 좀 늦게 튀기니까 부모님들이 너무 닥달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올해 여행 가는 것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. 건강에도 좋지 않으니까 학업 같은 거 열어가려고 하면 부모님들이 좀 많이 빌어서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, 또 이제 만약에 일을 알았어 그러면 십을 알려고 해요. 그래서 너무 앞서가다 보니까 중간에 걸 좀 많이 이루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다치니까 오히려 찬찬히 가도록 부모님들이 같이 학업에 열중했으면 좋겠고 건강 유의했으면 좋겠습니다. 스물세 살 무인생이에요. 올해 되게 좋게 들어왔어요. 올해 만약에 직장을 고민을 했다 그러면 상반기에 좋았을 거고 하반기에도 자리를 잡아가고 하니까 괜찮습니다. 올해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아요. 만약에 고민을 했다 하면 결단을 내리는 시기도 됩니다. 그럼 결단도 잘 내릴 거예요.
음.
그전보다는. 그래서 괜찮고요. 만약에 이제 공무원이나 직장으로 들어간다 하면 직장에서도 인기 상승이 될 거고요.
오.
작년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근데 올해 하반기에는 좋은 일이 많을 거니까 힘내세요. 그리고 서른다섯 병인생이에요. 병인생은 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할 거예요.
음.
많이 움직이고 또 이제 활달하고 이제 영리하기도 해요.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실수가 빈번하다? 뭐 친구랑 윗사람들하고 티격하거나 말씨름 같은 거 하지 마세요. 시비수 같은 것도 좋지 않아요. 말실수도 있지만 건강에도 좋지는 않아요. 만약에 상가집을 가거나 안 좋은 일이 뭐 수술할 일도 있고 아플 일도 있으니까 그런 건 좀 미리 체크했으면 좋겠어요. 깊은 병이 되니까 병원에 좀 갔다 오시고, 사고사, 운전, 운전 같은 경우는 뭐 좀 부딪히거나 하면 부러지거나 이런 건 좀 들어갈 거예요. 근데 그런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마흔일곱이죠? 갑인생. 남들한테 맨날 손해봐요. 왜 손해를 보냐면 내가 아파도 상관없어. 근데 남한테는 실수하면 안 돼. 그럼 내가 너무 힘들 때에는 누구한테 또 덕을 못 받아. 그래서 근심이 항상 높아지면서 나는 부모나 형제한테 덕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조금은 자기를 조금 돌아보고 생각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이혼수도 있을 거예요. 마음을 좀 많이 정리를 할 시기인 것 같아요, 올해는. 그렇다고 해서 운이 나쁘게 들어온 건 아닌데 정리가 필요하다. 좋은 인연법도 인연을 끊어가고 또 안 좋은 게 있는데 대신 실상 그런 게 좀 정리만 된다라면 오히려 일적으로는 좀 승산은 많아요. 바쁘게 하게 되면 보람을 느끼는 해년이 되고 내년까지 좋으세요. 오십아홉. 임인생은 올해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하면 좋아요. 부동산에 투자를 해도 좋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부부간의 시비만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. 이혼수나 이런 것도 없었으면 좋겠고, 그런 것보다는 올해 같은 경우는 문서운에도 좀 기여를 해도 나쁘지 않다. 괜찮아요. 그렇다고 해서 무슨 아홉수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에요. 물론 아홉수는 분명히 들어올 거예요. 조금만 잘 정리해서 하반기에는 좀 풀어갈 일이 많으니까 괜찮습니다. 아홉수라고 나쁜 건 아니에요. 올해 괜찮습니다. 칠십일. 경인생 또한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모든 게 일찍 풀리는 게 아니라 다 늦게 풀리고, 올해 같은 경우는 자손들의 근심이 많다. 내 건강이 좋지 않다. 칼 댈 일이 있다. 낙상수, 사고사 이런 것 좀 조심하시고요. 나이 드셨다고 운전 안 하는 건 아니잖아. 운전하시잖아요. 올해 좀 부딪히고 접속사고 이런 것 좀 조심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.
음.
그리고 또 이제 자손들 걱정이 좀 빈번하다. 그런 거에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고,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상가집 가지 마세요. 오히려 자기한테 없던 병이 생긴다라는 거죠. 있으시면 올해는 건강이 좋지 않으니까 또 이제 치매나 이런 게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. 미리 병원에 가서 단속을 하는 게 좋습니다.
선생님, 임인생 부동산 투자 상반기가 괜찮을까요?
네. 네. 네네.
하반기가 괜찮을까요?
하반기가 좋습니다.
하반기.
음.
그러니까 음력 유월 이후인 거죠, 그러면?
그쵸. 근데 이제 올해는 십삼 개월이에요.
음.
그래서 칠월 달 이후로 보시면 돼요.
아, 음력 칠월 이후로.
어. 어, 음력 칠월로 보시면 돼요. 예, 이후로 보시면 좋고요. 팔월 달, 구월 달에는 부동산이 되게 오히려 활발하게 좀 올해가는 좀 움직이게 될 거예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들잖아요. 제가 볼 때는 한 두 달 정도 있으면 만약에 완화가 되고 사월이 지나가게 되면 좀 그래도 부동산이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, 제가 볼 때는 견해는 그래요.
감사합니다.
네.